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미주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균과 귀신이라는 좀 재미있는 주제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체를 어디에 비유해야 가장 쉽게 우리 인체를 설명할 수 있을까요? 우리 인체는 살아있는 기계와 똑같기 때문에 자동차로 우리 인체를 비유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동차를 움직이게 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연료입니다. 사람 역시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음식이 가장 필요합니다. 차에 연료가 들어가면 일산화물질, 일산화탄소, 탄화수소 이런 배기가스가 배출되잖아요. 사람도 음식을 먹고 나면 음식 찌꺼기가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음식 찌꺼기를 가만히 내버려 두면 썩게 되잖아요. 그래서 사람의 몸에도 그런 배기가스처럼 노폐물을 배출하는 곳이 무려 다섯 군데가 있습니다. 폐, 신장, 간, 피부, 대장에서 노폐물을 배출합니다. 대장은 대변과 가스를 배출하고 신장은 한 시간에 두 번씩 피를 걸러내서 소변으로 노폐물을 배출하고 폐는 호흡을 할 때마다 독소를 배출합니다. 피부는 땀구멍을 통해서 피 속의 노폐물을 배출해 줍니다. 그런데 이런 노폐물이 밖으로 배출되기 전에 먼저 이 노폐물을 실어 나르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혈관입니다. 피는 혈관을 통해서 영양, 산소, 노폐물을 실어 나르는데 문제는 피가 돌다가 노폐물이 많은 곳, 그리고 신진대사가 잘 안 되는 곳, 유전적으로 약한 곳에 이런 노폐물을 쌓아놓습니다. 여러분, 쓰레기통이 가득 차게 되면 비워서 빨리 버려야 되잖아요. 계속 쓰레기가 쌓이게 되면 결국 어떻게 되죠? 막히고 썩게 됩니다. 그러면 그곳이 바로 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동차의 엔진 오일을 바꿔주는 이유가 엔진 오일을 제때 교체해주지 않으면 엔진 내부를 돌아다니는 그 찌꺼기들이 엔진 내부에 쌓이게 돼서 결국 엔진이 고장나기 때문에 바꿔주잖아요. 엔진 오일을 바꾸어주는 것은 차의 수명을 오래 가기 위해서 바꾸어 주듯이 우리가 생활 습관이나 우리 식생활을 바꾸는 것도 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속에 노폐물이 없으면 암균을 비롯해서 코로나균이 있어도 활동을 하지 못합니다. 어떤 균이든지 포지티브일 때 환자가 되는 것이지 네거티브, 즉 균이 수면 상태에 있을 때는 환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모든 균에는 균의 고유의 파장을 가지고 있다는 것 알고 있는지요? 옛날에는 사람이 병에 걸리면 귀신이 병을 줬다고 해서 귀신을 쫓는 굿을 했잖아요. 오늘날 기독교인들도 병 걸리면 약을 먹습니다.
여러분, 약 먹는 것이나 굿하는 것이나 뭐가 다른가요? 약도 몸속에 있는 균을 쫓아내기 위해서 먹는 거잖아요. 여러분, 귀신의 존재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나요? 귀신의 존재를 모르면 귀신에게 속아 넘어갑니다. 귀신은 죽은 사람이 귀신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죽은 사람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신을 믿지 않는데요. 여러분, 귀신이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씀한 타락한 천사들 삼분의 일의 존재가 이 지구에서 귀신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하늘에서 타락하고 쫓겨났는지 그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는 나중에 따로 하기로 하겠습니다. 타락한 천사들은 우리처럼 몸은 있지만 인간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사차원의 존재, 즉 영적인 존재들입니다. 귀신들은 변장을 아주 잘합니다. 어느 때는 죽은 사람의 모양을 하고 나타나기도 하고 죽은 사람의 목소리를 똑같이 흉내내기도 하고 또 그들이 어떤 일을 했는지, 어떻게 살았는지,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모든 가족 관계까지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귀신이 들리면 내 몸과 똑같이 생긴 존재가 사람의 몸 안에 들어왔다 나갔다 그렇게 하는 존재가 귀신인가요? 상식적으로 아니잖아요. 귀신도 병처럼 어떤 독소, 균을 통해서 들어갑니다. 귀신이 들어가기 좋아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성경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느니라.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의 권능을 받으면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의학을 통해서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이 인류의 의학의 기술이 발달해서 지금은 로봇이 우리 사람 혈관 속에 들어가서 혈관 속에 있는 찌꺼기들을 긁어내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사이보그라는 것 들어보셨나요? 사이보그라는 것은 기계와 인간이 결합된 인조인간을 뜻합니다. 오늘날 이 사이보 기술을 이용해서 질병, 재해, 고령 등으로 인해서 결함이 생긴 인체에 인공장치를 부착해서 정상적인 작용을 가능하게 하는 그런 일을 합니다. 사이보그는 인간이 유전자를 통하지 않고 기계와 일체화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기술입니다. 뿐만 아니라 인간은 그 작은 딱정벌레가 아직 번데기일 때 베리칩을 번데기 속에 넣어서 그것이 송충이가 되면 칩에 구멍을 뚫고 벌레가 되잖아요. 그러면 끈을 연결해서 작은 배터리와 수신기 칩을 달고 카메라까지 달아줍니다. 그런 후에 스마트폰으로 그것을 조절하면 사람이 가지 못하는 곳에 이 딱정벌레가 들어가서 사진을 찍고 도청까지 할 수 있습니다. 사람도 이렇게 주파수로 도청을 할 수 있는데 이 사 차원의 존재들인 마귀들은 파장을 주파수에 맞춰서 균이 내뿜는 그런 화학물질을 조절해서 사람의 뇌를 지배하고 충분히 해킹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귀신이 사람 속에 직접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마귀가 파장을 주파수에 맞춰서 균이 내품는 그런 독소를 가지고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귀신이 들리는 것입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방법도 병균처럼 귀신이 집어넣은 그 균들을 박멸하면 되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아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첩하시오며 나의 길과 눕는 것을 감찰하시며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마귀보다 귀신보다 우리를 더 잘 알고 계십니다. 귀신은 사람이 상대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상대하도록 맡겨야 합니다. 영적인 일은 영적으로 분별해야 하고 주의 영이 있는 곳에는 자유가 있습니다. 영의 사정은 영이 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정확히 모르고 미신을 믿게 되면 언젠가 귀신에게 다 속아 넘어갈 수 있습니다. 요즘은 광신술이 너무 발달해서 광신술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속이고 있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아주 위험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이 마귀의 존재, 귀신의 존재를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균에 대해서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귀신이 어떤 균들을 통해서 들어오는지 그런 이야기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